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욥이 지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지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축복이죠. 사람에게만 있는 그 지혜, 지혜를 통해서 사람들은 귀중하고 가치 있는 것들을 발견하고 나갑니다. 그와 같은 것들은 짐승들이 알지 못하죠. 또한 그들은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과 같은 능력과 비슷한 그와 같은 일들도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지혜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할 때 그것은 오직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얻는 귀한 축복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얻는 방법이 무엇이냐? 어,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더 놀라운 지혜와 능력과 은혜를 얻게 된다 하는 그 고백을 이 이십팔 장에서 욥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장 일 절 말씀 보니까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으며, 예, 은이 나는 곳이 있습니다. 아무 곳에서나 은이 나는 것이 아니죠. 아무 곳에서나 예, 금을 재련하는 것이요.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아무 곳에서나 지혜가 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그 지혜가 옵니다. 진정한 참 지혜는 하나님께 받아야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와야 됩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은 오직 위에서 난 지혜는 첫째는 성결하고 다음은 화평하고 관용하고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나오는 지혜, 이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처럼 참 하나님 앞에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는 이와 같은 지혜를 얻으려면 어디서부터 얻어야 되냐? 하늘로부터 얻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지혜가 어디서부터 오느냐를 바로 깨닫는 사람, 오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그와 같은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 절에 보면 사람은 어둠을 뚫고 모든 것을 끝까지 탐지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지하되, 사람들은 노력을 많이 합니다. 어느 정도의 노력을 하느냐, 이 어둠을 뚫고 모든 것을 끝까지 탐지하는 그와 같은 것이 있고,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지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사 절에 보면 그는 사람이 사는 곳에서 멀리 떠나 갱도를 깊이 뚫고 발길이 닿지 않는 곳, 사람이 없는 곳에 매달려 흔들리니라. 이렇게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귀한 것, 이런 것들을 찾을 수 있고 또한 발견할 수 있고 그것을 추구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지혜, 그와 같은 노력, 그와 같은 은혜를 하나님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애쓰고 노력하고 또 연구하고 어, 또 위험을 무릅쓰고 갱도에서 깊이 땅을 파고 그렇게 하여야만이, 그래야만이 그것을 발견하는데, 그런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지혜와 노력과 또한 열심을 우리 사람들에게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이 욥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영적인 더 깊은 은혜, 영적인 축복, 이와 같은 것을 어떻게 해서 얻을 수 있느냐, 이런 고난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욥은 특별히 그 자신이 자기가 참 생각하지 못했던 이와 같은 고난, 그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갈 때 하나님의 이 고난을 통해서 자기에게 그 깊은 하나님의 보석, 보화와 같은 그 지혜와 은혜를 자기에게 줄 걸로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노력을 통해서 육 절에 보면 그 돌에는 청옥이 있고 사금도 있으며 그 길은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의 눈도 보지 못하였다. 이 짐승들이 그들이 알지 못하는 것, 이와 같은 것을 사람에게 주셨다는 것이죠. 오늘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인생에 있어서 어려움을 만나고 고난을 만날 때 그저 내가 고난을 만난다, 이 어려움을 만난다 하는 것으로 끝마치지 말고 하나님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깊은 지혜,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닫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옵소서. 보석을 발견하는 것, 거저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깊은 갱도를 뚫어야 됩니다. 깨달아야 됩니다. 또 그 안에 또 불이 나올 수도 있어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서 진짜 중요한 것, 이 고난을 통하여 주어졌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고난 때 낙심하지 말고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그런 기회가 될 줄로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간들에게는 참 하나님과 버금할 만한 그런 정도의 비슷한 그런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셨습니다. 그것을 표현하기를 뭐라고 얘기했느냐. 구절에 보면 사람이 굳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뒤엎으며, 산을 뒤엎는다 이게. 굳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뒤엎으며 반석의 수로를 터서 각종 보물을 눈으로 발견하고 누수를 막아 스며나가지 않게 하고 감춰있던 것을 밝은 데로 끌어내리느니라. 땅속에 감추어져 있죠. 그런데 그와 같은 지하수 같은 것들을 끌어낼 수도 있고 또 산들을 무너뜨릴 수도 있고 이와 같은 참 놀라운 능력들이 우리 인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교만하지 말고 더 하나님 앞에 참 중요한 것은 때로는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도 무엇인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와 같은 교만한 마음이 지식과 이런 것들을 통하여 점점 왕성해지고 커질 때 교만해지기가 쉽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큰 능력이 있고 지혜가 있다 할지라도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 옵니다. 그 하나님께 오는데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은 참 지혜를 주시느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겸손하게 믿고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조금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능력이 있다고 해서 교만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떠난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은 결국 허망한 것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오늘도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하게 참 머리를 숙이고 하나님 오늘 필요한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옵소서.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우리가 겸손하게 사모하면서 교만하지 말고 주님을 더욱 의지함으로 참 지혜를 가지며 나가는 참 지혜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지혜를 주셔서 참 보이지 않는 금, 은, 또한 여러 보석들을 발견하고 또 찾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또 많은 또한 능력을 주옵소서 그 같은 많은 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지혜의 근원이 하나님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으로부터 필요한 지혜를 받고 나아가는 그와 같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주님께서 은혜 내려주시고 낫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아버지 형통케 하시고 또한 축복을 받게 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는 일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하나님으로부터 지혜가 옴을 깨닫고 더욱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경외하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